우리 시청자분들이 그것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열일곱 채를 낙찰을 일 년 사 개월 만에 오백만 원 가량을 만드셔서 거기에 든 돈이 얼마예요?
하게 오백 약간 넘. 네.
선생님 돈이. 그거 물어봐도 돼요? 좀 예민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내가 뭐 십억 갖고 뭐 오백 만들면 그건 사실 그렇게 큰 게 아니라고 또 생각이 들어서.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딱 떨어지게 금액을 말하기가 어렵고요.
아니 개략적으로만. 아니 그럼요, 그럼요.
그냥 약.
혹시 계산기 좀 써도 돼요?
어, 그럼요.
한 오백십만 원으로 해볼게요. 십이 개월에 칠천?
볼까요? 그쯤이에요.
와! 되게 든든해요.
맞아요. 그냥 친구 없이 선생님 없이 제가 그냥 이걸 했더라면 아마 지금 직장 생활하면서 이걸 제대로 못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제가 아시다시피 열 번째 낙찰을 받았어요.
네. 네. 음, 음, 음. 네네.
네.
아, 폐차를.
아홉 번 떨어지고 열 번째 됐는데 도움 없었으면 전 아마 그 전에 하다가 나랑 안 맞구나 아니면 내가 왜 이런 걸 하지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지 이러면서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제가 선생님 폐차를 했다 이렇게 연락이 오면 아직 배가 세 척이 남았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에게 세 척의 배가 남았습니다. <laughs> 아, 이제 한 채밖에 안 남았는데 했는데.
그래서 아홉 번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열 채부터 늘려서 스무 채였다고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다시 열차가 추가 지원이 왔습니다.
네.
근데 다행히 열 번 만에 그래도 낙찰이 된 거죠.
그리고 그동안 떨어졌던 것보다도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만족스러운 물건이었고, 그 다음에 이 등하고도 차이가 몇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났기 때문에 너무 좋았죠.
음. 맞아, 맞아. 너무 좋게. 음.
열 번째 된 게 떨어질 땐 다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게
우리는 열 번이 맞나 봐요. 저도 열 번째 됐잖아요.
열 번 만에 되면 엄청 빨리 된 거예요, 근데.
음. 근데 그때 저도 선생님 저 이거 되는 거예요? 저랑 안 맞나 봐요, 경매.
아, 맞아, 맞아.
안 할까 봐요. 막 이랬는데 선생님이,
그날 됐잖아.
어, <laughs> 열 번째.
선생님이 열 번까지만 해봐라.
네.
아,
그러면 무조건 된다. 이러셔가지고 더워가지고 너무 가기 싫은데 오늘도 또 떨어지러 가야 되나?
맞아.
이러면서 <laughs> 가가지고 이만 원 차이로 돼가지고
그러니까.
아.
아,
선생님이 이만 원을 어떻게 차이가 나지?
아니 그런 사람이 지금 열일곱 채가 됐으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신기하네요.
그때 기억이 나네요, 선생님. 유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인천에 그래도 굉장히 hot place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인천의 가장 hot place죠, 거의.
맞아요.
네,
부평에 지상층 빌라 낙찰을 받은 거고, 지금 명도하고 계시는 거고, 유 선생님 또 얘기가 나왔으니까 선생님 아주버님이 한 달 전에 또 들으셨는데 아주버님까지도 <laughs> 낙찰을 받으셔서, 그렇죠?
네, 역하고 가까워. 네,
아, 그래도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리고 선생님도 폐차를 하면서 마음고생 많이 하고 지금 명도하면서도 회사 다니시면서 또 이거 하느라고 마음이 불편한 부분도 되게 있으실 거라고 생각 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좀 넉넉히 길게 편하게 좀 갖고 가셨으면 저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도 일을 하고 있으니까 차라리 그게 더 지금은 낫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요.
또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일을 안 하고 있었으면 더 거기에 매여 있으면 내가 더 불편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이사비 주지도 않아도 되는데 괜히 내가 아, 내가 백만 원 더 줄 테니까 빨리 나가달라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 회사 일이 저는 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정 선생님 아까 하던 얘기를 좀 이어서 궁금한 게 사실 조금 더 있어서 이것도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제 교육생분들도 마찬가지고 제 구독자분들한테도 마찬가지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게 누군가의 약간의 희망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나이대가 선생님하고 또 차이가 좀 있고 이 성별도 또 차이가 있으니까 오십 대 초 주부님한테는 어쩌면 선생님 두 분이 또 죄송합니다.
만 오십이요.
만, 만 오십으로 정정하겠습니다.
나이 민감합니다. 네.
만 오십 주부님들의 기준이 좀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아, 그 부분에서 선생님이랑 저랑 의견이 엇갈렸었잖아요.
아, 쟤는 음.
컨디션이 다른 거죠, 말하자면. 선생님은 내 시간을 많이 갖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목표다 그러셨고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셨고, 저는 주부로 너무 오래 살아서, 그리고 이제 애들이 다 뭐 대학
아, 맞아요, 맞아요. 지향점에 대해서. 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가고 이제 한가해진 시간이 많, 집안에서 해야 될 일이 없어지다 보니까
음,
음.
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저는 내 시간을 쓰고 싶은 목표를 찾는 게 초점이었거든요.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 천천히 가라고 하셔서, 선생님, 선생님하고 저하고는 조건이 달라요.
어,
저는 이미 나이가 많이 많고 남은 시간이 되게 많지 않고 선생님은 시간이 많으니까 아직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뭐 남은 <laughs> 시간이 많지. 뭐 한, 뭐 한 삼, 사십 살
아, 그 말, 그, 아니, <laughs>
마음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
활동할, 활동할 수 있는 시간.
급하다.
어.
예, 생생하게 막 몸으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은 건 아닌데 선생님은 저보다 상대적으로 젊으시니까 그래서 저는 제 시간을 쓸 수 있는 대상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
어. 네.
그래서 선생님하고 조금 반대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불도저처럼 <laughs> 불도저는 아니지만 불도저처럼 하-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한 번에 가서 막 한 세 개씩 낙찰받고 막 그랬잖아요.
어, 네. 근데 그건 후회스러워요.
네. 한 일, 이 주 안에 한 다섯 개까지 낙찰 받지 않았어요?
일 번 서울 신림동 거 봤고요.
그때 인천 거 막 겹쳐서 하면서 그때가 아마 되게
네. 이 번이 수원인가 그렇고 세 개가 동시에 돼서 다섯 개가
음.
아, 아, 아.
된 거죠. 동시에. 내가 원치 않았는데. 저는 한 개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이제 동시에 세 개가 돼서 그 물건이 사실 지금까지 물건들 중에 그 물건 세 개 중에 하나가 제일 속썩이는 물건인 거예요.
음. 예. 아, 아, 그것도 갑자기 기억나네.
그러니까 빨리 받는 게 진짜 좋은 게 아니구나.
예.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내 걸로 만드는 거가 더 중요하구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을 했죠.
맞아요.
그거 치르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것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열일곱 채를 낙찰을 일 년 사 개월 만에 오백만 원 가량을 만드셔서 거기에 든 돈이 얼마예요?
하게 오백 약간 넘. 네.
선생님 돈이. 그거 물어봐도 돼요? 좀 예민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어,
내가 뭐 십억 갖고 뭐 오백 만들면 그건 사실 그렇게 큰 게 아니라고 또 생각이 들어서.
네네. 그러니까 이게 딱 떨어지게 금액을 말하기가 어렵고요.
아니, 개략적으로만. 아니, 그럼요, 그럼요.
그냥 약 일억 육천, 칠천? 뭐 요쯤이라고 봐요.
어, 훌륭하네요.
어, 네.
그럼 일억 육천 정도 넣어서 혹시 계산기 좀 써도 돼요?
어, 그럼요.
한 오백십만 원으로 해볼게요. 십이 개월에 일억 육천? 육천?
칠천으로 잡을까요?
칠천?
그쯤이에요.
와, 삼십육 퍼센트네요?
왜? 어, 깜짝이야. <laughs> 네, 저 그쯤 된다고 해서 선생님도
삼십육 퍼센트 엄청나네.
선생님 것도 제가 그때 저희 수업할 때 제가 전체 금액 대충 계산했을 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였어요.
네. 아, 저도 그 정도 돼요.
그래서 항상 그걸 생각하고 제가 네 채 했을 때 다섯 채 했을 때 계속 제 걸 계산했어요.
네.
이게 몇 프로지?
아, 어.
나는 몇 프로지? 나는 얼마에 몇 프로지? 이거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실 때도 제가 먼저 있으니까 그 기준선을 하나 잡을 수 있었잖아요.
음, 네네.
앞서 가는 사람에 대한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그 기준선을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게 희망이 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달려가면서 항상 확인을 하게 되잖아요. 내가 잘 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네. 네.
그때 뭐 그런 역할도 뭐 분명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멘토? 네, 네.
그래서 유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한 채 하신 거에 대해서 저는 되게 잘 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되게 들어요.
예. 네.
어렵게 대출도 잘 뚫어가지고.
워낙에 제가 기본적인 자금이 좀 부족해가지고 레버리지
선생님에 맞는 방향대로 전 잘 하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제 누군가의 이제 희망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선생님은 이제 초보자와 중급자의 단계를 넘어서 이제 고급자로 향해 가고 있다고 저는.
고급까지.
아, 고급이에요? 요 정도.
고급이 아니라 <laughs> 완전히.
제 생각에 이 강의하는 사람들, 강사들도 선생님만큼 경험 있는 사람이 제 생각엔 많지 않을 거예요. 이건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론 박사들은 되게 많아요.